안녕하세요, 양선수입니다. 네, 오늘 시간에는요, 아오롱 원 미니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오롱 원은 큐브지지에서 샀을 때 십삼 달러였고요. 박스는 이런 모양입니다. 이 앞에 보시면 여기 오십사 점 오 밀리미터 써있죠? 아오롱 투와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크기가 네 도 차이가 나요. 회전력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백팔십 도, 백팔십 도, 사십오 도 못 미칩니다. 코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컷 사십오 도 되고 오십 도 되고 육십 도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보시면 여기가 아, 오십, 오십오 도 정도? 확실한 건 오십 도는 된다는 겁니다. 아오롱 원, 아오롱 투죠. 아오롱 투는 정말 진짜 코컷 좋기로 유명하죠. 사십오 도 당연히 되고요. 오십 도 당연히 되고요. 좀 무리해서 오십오 도도 되고요. 육십 도는 안 됩니다. 육십 도는 안 됩니다. 이 코컷을 볼까요? 삼십 도 되네요. 삼십오 도, 삼십오 도가 안 되네요. 음, 최대가 삼십 도입니다. 삼십 도, 삼십오 도, 네, 삼십 도, 이것도 똑같은 삼십 도입니다. 일단 느낌은 훨씬 이게 더 묵직합니다. 큐비클 피를 뿌렸는데도 불구하고 묵직한 감은 없지 않아 있어요. 단점이라면 엄지손가락이 이렇게, 이렇게 돌리는 게 있을 때는 여기 꽂혀요. 여기가 약간 걸려가지고 힘들 수 있어요. 루에법 같은 거 쓸 때는. 그리고 코너 터닝이 잘 된단 말이에요. 말이 되냐고 하고. 네, 그럼 이 회, 이 회 solving 하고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. 네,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아오롱 원 리뷰로 찾아보겠습니다.